이천이십삼 년은 검은 토끼띠라고 하던데 맞나요?
검은 토끼띠요? 한번 볼까요? 항시 보시지만 이천이십삼 년이 뭐예요? 첫째가 이천이십삼 년은 음, 계묘년이에요. 계묘년. 그리고 엄연히 금박금. 사주에서 이 띠 동물을 결정할 때 개로 결정할까요? 천간으로 결정할까요? 아니면 납음으로 결정해야 될까요? 납음이요? 천간이요? 일반 스님들이나 무당들은 다 철학관도 다 천간으로 결정해요. 그럼 청토끼잖아요. 그럼 흑, 쉬운 예로 흑색은 없어요, 오행에. 그러면은 물토끼가 되는 거 아니에요? 물토끼. 그죠? 그럼 내년에는 물이 많을까요? 없을까요? 이미 작년 저번 달 초하루 때 다 일기예언했죠. 내년엔 물이 없다고. 봄에만 물이 있고 그 대신에 태풍이 심하다고 예, 예언을 했죠. 뭘로요? 금박금, 구름이거든요. 쇠도 되지만 하나의 구름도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래서 구름이 예를 들면 비가 없으면 태풍이 엄청 부는 게 엄청 덥고요. 내년 여름에 막 엄청 더운겨. 그래서 태풍이 엄청 불거든요. 이번에 태풍 하나 들어왔죠. 왜? 그 전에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. 근데 비가 안 내리게 되면 태풍이 몰려들어요. 요것만 정확하게 아시면 되는겨. 이게 내년에 검은 토끼냐 흰 토끼냐를 논할 때 금박금. 그럼 무슨 토끼요? 흰 토끼죠? 어떤 토끼요 또? 여기서 딱 나왔잖아요. 대나무 모양으로 만든 금속판으로 주변을 화려하고 강하게 해주는 금속 옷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갑옷을 상징하는 게 내년에도 전쟁이라는 얘기요. 이번에는 임인년은 음전쟁이에요. 음전쟁. 어떻게 따지냐면 바로 음이잖아요. 이천이십이 년은 음이요, 음. 이천이십삼 년은 양이요. 양이기 때문에 양은 엄청나게 강한 듯하지만 실제 처음 들어오는 게 항시 양이거든요. 이게 바꿨어야 되는 게 원래. 그래서 이번 년에 전쟁이 심하다. 북한이 지랄을 하는 것도 이번 년이 가장 심한 규. 내년에는 한물 가유. 우크라이나 그 전쟁이 내년에 한물 갈 것 같아요? 더 세질 것 같아요? 어떻게 할 것 같아요? 화력이 엄청나게 많을 때는 공격하다가 러시아가 지금 무기 다 떨어졌죠. 그러니까 못 쏘고 있죠. 미사일만 픽픽 쏘지요. 그래서 내년에는 전쟁이 시들어진다. 북한도 시들어진다. 시들어지면 북한은 아사가 되는 게. 왜? 삥을 뜯어야 되는데 돈을 안 줘요. 우리가. 그럼 중국에서 줘야지요. 북한이 중국에서는 안 줄 때는 우리가 주고, 우리가 안 줄 땐 중국에서 줘요. 아셨어요?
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검은 토끼는 없는규. 그래서 항시 흰 토끼, 금박금은 흰 토끼, 그 다음에 그 간지의 색깔은 바로 다 납음에서 결정된다라고 이미 다 말씀드렸죠. 이걸 해야지만 정확한 규 백발백중이요. 괜히 거, 검정 토끼니 뭐 청색 토끼니 이라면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.